지금 제가 이 주 전에 일 회 인모드 리프팅 시술을 받고 이 주가 지난 상태인데요. 처진 볼살과 이중 턱 살들이 확실히 이전보다 좋아진 게 눈에 보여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본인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?
어, 저는 인천에서 온 삼십 대 류언니입니다.
인모드를 받게 된 동기가 어떤 건가요?
어, 삼십 대 중반이 되면서 얼굴 살들이 많이 처지는 게 느껴졌었는데요. 사진을 촬영할 때 어플로 촬영한 사진과 사용하지 않은 사진을 비교해 봤을 때 차이가 나서 예전부터 리프팅을 받고 싶어서 알아봤었는데 피지쌤 유튜브를 보고 인모드 시술을 받게 되었습니다.
인모드 받으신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.
처음 찾아갔을 때부터 인상 깊었던 게 요즘 코로나십구로 위생에 대한 걱정이 다들 많으시잖아요. 제가 시술 받을 때 확진자가 한 천 명대 넘어서 집에서 나올 때부터 불안감이 조금 있었거든요. 근데 병원에 도착해서 입구에 서서 열온도 체크도 하고 간호사 언니 말에 따라 손 소독을 꼼꼼하게 하였던 게 기억에 남고요.
앞쪽에 발열 체크 한번 먼저 해주시고요. 네. 밑에 손소독제 한번 사용해 주실게요.
사전 사주정을 시작합니다. 완료되었습니다.
어, 어떤 시술 받으러 오셨어요?
아, 저 언니 인모드 시술.
그리고 원장님이 유튜브 영상으로 보던 것보다 실물이 훨씬 더 친절하시고 포근한 느낌이었어요. 상담을 받을 때 원장님이 제 얼굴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요. 제 얼굴이 어떤 얼굴인지도 알게 돼서 조금 신기했고요.
어, 우선은 제가 봤을 때 가장 고민은 이제 팔자 옆에 약간의 이제 지방, 볼륨감, 그리고 약간의 그 밑에 있는 이제 보통 우리 신부볼이라고 하는 이제 약간의 이제 전체적인 볼륨이 사실 이제 팔자 옆부터 해서 좀 아래쪽까지 이제 좀 볼록한 느낌이 있고요.
예, 많아요. 음,
그 다음에 약간의 이제 턱선, 네, 턱의 늘어짐, 그러니까 보통 우리 이중턱이라고 하죠.
네, 네,
그러니까 이중턱과 턱 밑의 지방의 처짐, 요렇게가 제일 고민이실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예. 그래서, 어, 인모드 시술은 제가 봤을 때 뭐 리프팅 시술, 레이저 리프팅 시술 중에 잘 선택하신 것 같고요. 어, 기본적으로 이 팔자 옆, 그리고 이제 인디언 밴드가 좀 있으시거든요. 어, 예, 인디언 밴드가 있으셔서 약간의 아래쪽에 좀 처진 볼륨을 조금 더 올라갈 수 있게 유도를 할 거고요.
아, 네, 예, 예.
그 다음에 조금 더 아래쪽에 있는 볼륨, 그리고 이제 이중턱, 요 볼륨들은 조금 더 없애주는 쪽으로 가서, 어, 전체적인 라인을 좀 샤프하게 하면서 약간의 이제 볼륨감을 조금 더 올라갈 수 있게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. 네.
네.
<laughs> 아, 네.
안 아파요.
어, 인모드의 가장 장점 중에 하나가 굉장히 편하게 받으실 수 있어요. 그래서 보통 대부분의 장비들이 어, 마취를 하고 하잖아요.
음,
그러니까 연고 마취라도 하고 하는데 인모드는 연고 마취 안 하고도 편하게 받으실 수 있고, 어, 약간의 이제 마지막에 이제 미니프엑스 할 때 조금씩 조금씩 살짝 뜨거울 수 있는데 대부분 다 참으실만 하고요.
네. 음, 음.
만약에 그때 하면서 좀 아프거나 불편하시면 제가 어, 에너지를 조절해서 편하게 받으실 수 있게 해드릴게요. 네.
네, 부탁드립니다.
음. 네.
예전에 다른 병원에서 리프팅 받았을 땐 좀 아팠던 기억이 있어서 걱정 많이 하고 갔었는데 살짝 꼬집는 느낌? 따끈따끈하다 정도의 열감이 느껴졌고요. 사람마다 차이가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저는 걱정했던 것보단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시술이 끝나고 나서 에이디엠 멍 관리를 받게 돼서 시술 후 생겼던 붉은기도 많이 완화되고 어, 멍도 생각보다 별로 안 들어서 바로 일상생활을 해도 문제가 없을 것 같더라고요. 지금 제가 이 주 전에 일 회 인모드 리프팅 시술을 받고 이 주가 지난 상태인데요. 처진 볼살과 이중턱 살들이 확실히 이전보다 많이 좋아진 게 눈에 보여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앞으로 관리를 이 회차, 삼 회차 받을수록 더 예뻐질 수 있을 것 같아 기대가 됩니다.
피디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을까요?
너무 친절하게 예뻐지게 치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피부도 디자인이다. 피디쌤 화이팅!